파워라인 4로 할수 있는 대결이란 대결은 모조리, 싸그리 다 해보겠습니다. 페스티벌 상과! 이 자리에 원래 다른 분이 오시거든, 항상. 네, 아, 네, 감사합 근데 믹슈가 여기 왔다는 게또 굉장히 신선합니다. 네. 요즘에 맞다고 생각해요, 본인이 여기. 저는 여기에. 좀 늦게 왔다고 생각해요. <laughs> 뭐? 아, 한 번쯤은 불러줄만 했는데, <laughs> 어, 왜안 오지? 어, 그래서 연락 오길래, 아, 드디어 내 차례가 왔구나. 연락을 뿌꾸 형한테 이렇게 왔어요? 아니면은 미슈 형한테 왔어요? 어 다이렉트로 와요. 오, 오 진짜요? 진짜? 네. 항상 이런 거 다이렉트로 와요. 근데 이은 몰랐겠네. 저는 몰랐다가 이제 저기 출발하려고 왔는데, 언제 가세요? 그래서, 오 아, 오, <laughs> 가 무슨 상관이냐? 얘기했더니, 자기도 간다. 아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아 몰랐구나. 편의하게, 편의하게. 네. 아. 저희가 또 이제 창가 앞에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또 주제가 바로 크로스 바챌린지 골대. 아예 똑같이. 과연 골대를 얼마나 맞추느냐? 비긴과 박준효의 크로스 바챌린지. 아 일단 이게 게임이잖아요. 네좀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어, 맞힐수 있어요? 쉽게 쉽게? 오, 그렇죠. <laughs> 아, 아, 아니왜냐면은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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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골대 갑자기 생각이 났어. 네네네. 이번 F E C 때때 내가 에우제비우로그 골대 맞추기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아안 좋은 기억이. 자 우리 이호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네. 크로스를 많이 하잖아요. 네. 크로스. 네, 헤딩으로 골대 맞출 수 있다. 맞추겠냐 그걸? <웃음> <웃음> 왜요? 골고잘못었는데 골대를 어떻게 맞춰 헤딩해도 꼴대로도안가도만 나가던데 <laughs> 그냥, 그냥 뭔 소리야 골키퍼한테 잡히지 어골키퍼한 아 잡힌다 비긴 아 씨가 항상 얘기하는 게빅데예대 아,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그거는 그냥 방송 컨셉으로 만든 것 같고, 원래 그냥 골을 못넣아서 <laughs> 근데 골대를 그렇게 잘 맞춰요? 찬팅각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막갈기다 보니까 <laughs> 그냥 골대를 맞춰야 된 내가 봤을 땐 바로 앞에 이렇게 골대인데, 오른쪽으로 차야 되는데, 당황해서 앞쪽으로 차서 골대를 맞은 것 어, 같아. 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지. 저희가 이제 영상이 또 준비되어 있어. 아, 네. 같이 한번 음. 영상 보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밤마다 구슬프게 운다는 대때 한이 맺힌 남자 비긴비긴 안녕하긴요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나는 골 때와 승부한다 <laughs> 어떻게 슛을 쏴도 <쏘도> 가로막는 골대 와이골 비글 때맞히기 장인 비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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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빅라는게 사실 뭐그 거창한 건 아니고요. 사실 해 맞긴 하네 제가 경기당 워낙 골대를 많이 맞추다 보니까 팬분들이 좀 붙여준 별명인데 네, 어쩌다 또 여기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운명의 과제, 빅대로 크로스바 챌린지에 도전하라. 아, 지금 연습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요, 뭐 저는 연습을 할게 없는 게 저는 프리킥을 차본 적이 없어요. 프리킥을 차본 적이 없. 게임에서 8년 하면서 단한 번도 프리킥으로 골 넣은 적이 없어. 소우 능력이면 골대는 너무, 진짜 수저 수저 나도, 수저 수저 나도, 나도 너무 적 있어. 나도 넣어 본적 있어. 맞아. 게임은 많이 넣어요. 골을 집어넣는 거다라고 했으면 저는 뭐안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거 골대 맞추는 거잖아요. 눈 감고 해도 이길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책임질 수 있을까? 자주 하는 거니까. 아, 그렇지. 진짜 눈을 감고 마인드 컨트롤 중인 빅 윙. 설마 주지 않아도 뭐, 이대로 도전? 눌렀다. 아, 뭐? 어! 어! 골대 왔어. 맞았어요? 맞았어. 드디어? 맞았어? 맞았어? 어? 어, 맞았어? 진짜 왔어. 거짓말처럼 성공한 킥대. 이것은 시그니처 아이 고야 맞았어요. 골대. 맞았어요? 노트북 안 <laughs> 네. 두고 차이가 없어 가지고. 모르죠. 전 모르죠. 깜보야겠는데 <laughs> <야, 눈이, 웃음> 이거? 어 일단은 아무 생각이 없고요. 에, 일단은 그눈 감고 에, 그 몸에 에, 손가락 하나에 저를 맡겨 볼 생각이에요. 이보다 더불운할수 없다. 불운의 아이콘. 킥 윈. <laughs> 그리고 여기 또 다른 남자 박준효오 안녕하세요. 어네 어, <laughs> 안녕하세요. F1CC 세계 랭킹 3위. 오. 그를 빼놓고선 전술을 논하지 말. 제독신 박준효네 안녕하세요. 세계 랭킹 3위 아프리카 프로스박준효 제독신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중요한 옵션 중의 하나입니다 프로게이머들은 거의 그냥 프리킥은 안 차는 거지 차면 아, 다찰줄 다 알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프로들은 다 어느 정도는 하지 않나 싶어요 프로가 도전하는 크루스바 챌린지는 어떤 모습일까? 프로다 보니까 뭐 이런 연구하는 거, 전술 연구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프리킥도 뭔가 어 전술처럼 알아내면 공략법이 있지 않을까. 결과는 뭐 어떻게 나왔나요? 법칙이 있더라고요. 어. 그걸 제가 알아냈습니다. 법칙이 골대를 있다. 때를 맞히는 법칙이 있다. 얘도 약간 사자야. 이렇게 한 발짝 뒤로 가냐 안 가냐에 따라서 파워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발짝 가서. 아. 조금 더. 다음 어. 좀 전문적인 사자네. <laughs> 설마? 이런 식으로 네. 아, 뭐, 지금 한 번에 맞춘 거 아니에요? 아니, 뭐 간단해요 아, 뭐 제가 연구를 했기 때문에 이런 법칙 한 발짝 뒤로 가서 차게 되면 더 높게 간다 뽀록은 없다 분석의 천재가 발견한 완벽한 공식 뭐야? 이게 돼? 잘하는데 너무? 아니 빙의 씨는 못해서 그냥 우연찮게 맞아서 그게 빅대빅대 빅대 되는 건데 사실 저 마음만 먹으면 맞출 수 있거든요 그냥 그거 제가 그냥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마음대로 해서 맞추고 독대 c r 는 s w a t c h c h a l l e n 로 e r Ak Junior. c r o t 빅 n Pig, Pig, w i n n i 차 Sotekan, Pekan. I'm a crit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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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a c r i t 네, 제 손가락 만나면 백컴퓨터요 네, 이에 맞선 전술가 박준효의 키커는? 어릴 때 어떤 광고에서 나왔던 건데 호나우지뉴 선수가 마음만 먹으면 크로스바를 맞추는 그걸 제가 보고 자란 세대거든요 호나우지뉴 아이콘으로 마음만 먹으면 골대를 맞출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눈을 감고도 맞출 수 있다라고 했다고 하셨는데 사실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눈이 없는 거 아닌가요? <목소리> <목소리> 확실히 물고기 눈이구나. 시력이 많이 저하가 되어 있고 태아가 되어 있는 게 아닌가. 박준용, 예, 프로 게이머로서 뭐 실력으로 예, 골때 맞추겠다. 예, 절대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불운, 불운 하나로 가볍게 맞출 모습거 무대 이겠다는거아 창과 방패 대결의 룰. 빅대 빅윈 프로게이머 박준효의 크로스바 챌린지. 빅윈은 아이콘 베컴으로 도전. 박준효는 아이콘 호나우지뉴로 도전. 번갈아 가며 한 번씩 도전함. 상대보다 먼저 골대를 맞히면 승리. 운과 실력의 경쟁 크로스바 챌린지. 운사가 끝났어. 실력으로 맞춰줄게. 난 원래 운이 없어. 눈 감고 맞춰게 지금 연고하는 거 아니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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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보다 먼저 골대를 맞춰야 하는 운명 크로스바 챌린지 아, 이렇게 또 재밌게 영상을 좀 봤는데 네, 네. 사실 살짝 불편하네요. 이게 네, 눈이 네. 작은 거로 가지고 사실 저렇게 인식도도를 <laughs> 하는 박준우 자체가 아, 네. 그 친구는 눈빛 자체가 마음에안 들거든요. <laughs> 네. 너무 갑자기 이입하신 거 아니에요? 아 네. 이게 사실 또 비기니의 눈이 네. 이게 잘 맞소. 진짜 잘맞어아서 이게 사실 뭔가 문으로 골대를 맞추느냐. 진짜 실력으로 골대를 맞추느냐 싸움이에요. 네. 진짜 이게 실력으로 골드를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실력이 있으면 그냥 골을 넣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저는 그냥 운, 불운이 오히려 또 승산이 있지 오. 않을까라는 음. 생각을 해봐요. 렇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지금 비긴 선수가 이길 것 같은 게 이럴 게 없어요. 아. 맞네. 저, 저도 그냥 웃긴 거, 아, 역시 그냥 비긴이 그냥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박준호 선수는 지면은 계속 말을 잡아. 자기는 세계 3위 치는 순간 다 진짜 나락긴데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의외로 박준현 선수한테 조금 사자는 생각 진짜 아, 옛날 약간 그, 맞아요 유리겔라 느낌이 살짝 나요 유라 이거예요 이 형이 이 형이, 형이 약간 울기만 하면서 저런 친구들이 입만 달고 결국에는 약간 고통이 지더라 이거야 비긴 형은 뭔가 좀 순수해 그래도 아, 그러니까. 근데 뭔가 박준형 뭔가 되게 전문성을 가미한 사자 그러니까. 어, 응. 아 그럼 대통합으로 비긴 가자 <laughs> <laughs> 네, 대통합 가시죠 비긴 <laughs> 자저희는 그럼 통합을. 네. 예 비긴이 예, 예. 확실히 그래도 꼴 때는 빅대다왜냐면 아, 아, 빅대다. 아, 복대 어. 이건 어감 자체가 너무 유명해 맞아. 살짝 난리나요. 네, 저희는 빅대로통일하고 한번 영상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긴 씨, 아뭐 근데 뭐 브리키 찰줄 알아요? 아니 나 모르는데 아뭐꼴 때만 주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아 그럼 맞, 맞긴 한데 어. 이게 사람이라 얘기하는데 눈을 좀 뜨고 얘기해주세요 아눈 뜨고 있는데 왜요? 이수고도 이심하네 카메라 보세요 아, 안, 안 뜨고 있는 거 같은데? 눈 뜨고 있잖아 눈, 아니에요? 눈 뜨고 있는데 왜좀눈가고 사람 얼굴에 이게 뭐 얼굴 디스해도 이렇게 되는 건가요 지금? <laughs> 아, 아니 진짜 끝날 거야 여기서 바로 끝나 아, 바로 그냥 맞추고 나 나가려니까 틱하나에 바로 맞추고 나가려니까 <laughs> 클라스가 뭔지 보여드립니다 내가 알기로는 박준휘 프로게이머 중에서는 진짜 프리티 못찾아 이게 <laughs> 내가 아이거 달라. 박준휘 후회 성공! 아, 봤어요. 그 결과! 아! 됐다! 아, 와! 봐봐! 내가 넣어버리는데 본능도 넣어버려 넋난 네. 연습만 이게 하나 보니까 이게 들어가버리네 표정만 표정만 역시 명불허전! 프로게이머의 실력 멋있게 들어갔어 키가 뭔데? 아 어? 키가 뭔데? <laughs> 키가 뭔데? <웃음> 배워가려고 <laughs> 기는 키가 뭔데? 몰라? 아, 그... 어떻게... Z 누른 거 봤는데 아, 그다음에 E, D E, D라고? 응 어, E, D 네. 그런 걸 보고 무지성 슛이라고 하는 겁니다 진짜 지성을 갖추셔야 될것 같아요 빅데존 들어봤어? 뭐? 뭐 먼저? 빅데존 빅데존이 어디있어자눈 감고 해도 되나 혹시 이거? 어? 눈동자 끝내 박진 이미지 네, 무조 성공할 것 같아. 성공하겠습니다. 아 너무 건방스다. 아, 해보세요. 눈 감아보세요 방 이거 기대 보고 있어. 과연 아, 아, <목소리> <해. 목소리> 그 결과는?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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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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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걸 님이랑 비기 님 재작한 거아아 대박. 엄청 유용하나 되게를 봤는데 얼굴 가지고 이렇게 해하고싶었 거잖아. 자, 심호흡 한번 하고. 들어가 먼저 보여 주자. 거 같은 골대 안으로 만보 되면 인정. 무시하지 마세요. 아 오케이. 수고셨습니다 아. 진짜 못하는데아뭐 가자미 눈씨 편하게 하세요. 진짜 자리 좋다. 합니다. 그거. 받아 빗대! 우 아, 막았어. 막았어. 아. 진짜 위협적이잖아. 아요 아예. 아예. 어 아, 뭐 이제 위협적이 여기 아, 아, 보세요. 이거 맞은 거 아닌가? 그냥. 미묘하게 가까워지는 어? 공과 골대의 아, 거리. 아, 아. 아 뭐이 정도로 누구나 다 하죠. 공 주세요. 예. 아. 아. 제가 이제 끝내러 가겠습니다. 진짜 진재요 가요. 이번에보다 맞습니다. 될거 같은데. 오, 게이지 오 게이지 게이지 게이지가 네? 좋아. 게이지가 게이지 좋아. 좋아. 아, 아, 아 맞았어. 아니. 아, 이거 뭐야? 세번 있을 것같는데 뭐야? 공부상기가 지금 머리 안 나서 이제 꼴인데 저기. 바로 맞추려고러는데 키퍼가. 크로스바 챌린지의 규칙을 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노이 아, 꼼수 쓰려다가 막혔어. 아니. 가자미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빨리 보세요. 네 아, 이거 가능? 과연 이번 아, 도전! 아 뭐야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오! 확 넣었어! 처음으로 들어거 같은데? 네? <laughs> 당황해서 <laughs> 지금 아, 무슨 어. 사기 치지 마세요 리플레 볼까요? 아, 리플 봐 리플 봐봐 아, 아, 리플 만에 보고 안으로부터 가래요? 내가 보세요 한번 보세요 대으로부터 가실래요? 뭐야? VAR 판독 결과 골대는 스치지도 못했다 나 근데 저걸 눈네? 아 진짜 줄 알았잖아. 아 이래서 제 재민이들 안 되는 거야. 아나 아 진짜 속을 뻔했네. <laughs> <침기> 아니 지금까지 제가 <시췄> 봐드린 거예요. 지금 들어갑니다. 보세요. 그만 봐줬으면 좋겠다. 진짜. 이게 프로의 클래스야. 어, 아. 내가 포맞추면됐가 <mushrooms 하는> <descriptive> 쟤는 키포만 맞춰 자, 그냥 Or 진짜 흥하죠, 왼쪽이야. 보세요. <Bism Hoterei> 여기 맞춥니다. 아, 어디 뭐 으면 말하는 거는 뭐 그게 다될것같고 세븐 프로 안아니게 진짜 프로지. 이거 약간 움직였어. 어, 이게 됐다. 아! 아, 아 너잘 잘 넣어, 넣어. 이제, 아, 이제 알아, 어, 이게 꼴로줄 알아, 이게. 어, 이게 너무 프리킥 잘 차는데? 어? 이게 아 어떻게 차였 거야, 어, 어떻게 어요그 이유는 바로 아이콘 백컴에 못값수 있다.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다. 더 이상 진짜로 오, 아 나오네요 실력불량 아, 잼민이 옆에서 벗어나고 싶은 일념으로 프리킬 슛 제발 어 맞는거 같은데 오 이거, 어, 어, 이거 기능 맞았다 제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맞은거 가자미 아닌거 같은데 에? 오 가자미씨 아, 가자미씨 가자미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응. 어, 이거 완벽한 맛있다고? 방향 완벽한 속도 경쾌한 골대 때리는 소리. 프로게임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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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브로케이버, 프로게임보다. 그 시절 우리의 우리 호나우지뉴가 돌아왔다. 많은 잼민이 분들을 대표해서 저한테 형아 다시는 안까불게 최대한 최대한 멋진 목소리로 때어서 완전 영혼의 빙이해 가지고. 준영 아, 형 서른 다섯 시에만. 서른 다섯 시라고. 네. 네 지셨잖아요. 승부는 깔끔하게 승복하고 승부 한번 해주세요. 예. 형아. 다신는안 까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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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오늘 고생 많았어. 아, <놀람> 아. <놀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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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프로는 프로. 학준이 크로스바 챌린지, 대성! 자, 아, 이렇게, 어, 오. 영상을 확인해 봤는데, 와, 이거 저희 예상이 다 틀렸네요. 다 네. 틀렸어요. 네. 아니 다음부터는 저한테 먼저 물어봐 주세요 앞에서 <웃음> 이러니까 소신대로 가야 소신대로 원러면진열 찍으려고 그랬어요? 저 아니고 <웃음> <웃음> 네. 왜냐면 사실 그래도 이게 프로는 프로다 예. 네, 아, 그게 딱 보였어요 그래서 보이는 게 네. 비긴 선수는 그냥 딱 저거 하나 골 넣는 게잘 신기한 거야 맞아 어, 맞아 맞아 나 지금 처음 넣는데 이거 약간 방송에서 써먹어야겠다 이 생각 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 보면서 느낌이 뭐냐면은 처음에 꼴넣었잖아요그 다음부터 꼴때 맞힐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어. 오, 나꼴넣어야지그니 <laughs> 대결하는데, 아, 오, 그냥 연습했던 때. 것 같아. 연습. 맞아, 연습 바로 나왔어. 이렇게 해서 우리 비긴과 박준효의 대결은 우리 박준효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됐습니다. 우리 맞추신 분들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저희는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맞지, 참과 창구해.